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입니다. 어, 지난주에는 제가 제 본업도 너무 바쁘고 애기 보는 것도 너무 바쁘고 해서 거의 영상을 못 올렸고요. 오늘도 지금 뭐 일요일 밤에 영상 찍고 있는데 주말 내내 애기를 열심히 보다가 음, 짬이 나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였나? 제가 회사에서 후배가 부동산 관련해서 상담을 하고 싶다고 해서 그때도 계속해서 뭐 메신저가 오고 했는데 제가 바빠서 못 만나다가 한 일, 이 주 만에 만나서 얘기했던 내용에 대해서 조금 어, 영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이제 후배가 아직 미혼남이고 삼십 대 초반으로 알고 있는데 그 친구가 잠실의 파크리오 아파트를 사고 싶어서 들여다보고 있어서 그러면서 상담을 해온 거죠. 잠실 파크리오 일대는 뭐 세대수가 워낙에 많고 어, 아파트 가격의 조정이라든가 상승이 나타나면은 어떤 시금석처럼 모두가 주목하는 곳이어서 굉장히 미디어에도 많이 나오는 곳이죠. 그리고 뭐 강남 삼 구로서 살기도 굉장히 쾌적하고 수준 높은 지역인 것도 사실이고요. 그 친구가 이제 여기를 고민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지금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고민하는 이유는 한참 가격이 조정을 받고 내려왔다가 어, 폭등기 대비해서는 가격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것 같고, 그리고 엄청나게 떨어졌던 가격보다는 이제는 어, 호가가 그거보다는 높은 가격으로 나오고 있고, 급매라고 할지라도 그것보다는 다 높은 가격이라서 이제는 바닥을 찍었고 반등하는 타이밍이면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더 비싸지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을 해가지고 저한테 물어봤는데, 저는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 반등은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제 가격이 조정을 받았고 어, 여기서 지나치게 조정을 많이 받았으면 일정 수준 반등할 수 있지만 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한 거는 어, 너가 입주할 거면 지금 매수하는 건 좋은 가격인 것 같다. 그리고 음, 강남 삼 구라는 입지 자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다음 사이클에서 또 반등을 주도할 곳으로 보여서 추천하지만 단 조건은 네가 입주할 거면이지 어, 미리 사두는 거는 비추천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갭이 너무 크기 때문인데요. 어, 전세 가격이 약 팔억에서 구억대 정도로 실거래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 평대 기준으로요. 근데 매매가는 뭐 십팔에서 십구억 정도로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갭 차익 금액이 십억이 필요한데 십억짜리 갭 투자는 없거든요. 십억은 너무 큰 돈이라서 뭐 아파트 가격이 십구억에 내가 십억 갭으로 사서 이게 이십일억으로 이억 올랐어 라고 하면 어 십억 넣고 이억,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인데 여기에 부대적인 뭐 취등록세라든가 어, 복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거래 비용을 다 추산할 때는 그렇게 남는 거래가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어, 일예로 지금 뭐 많은 업자들이 이야기하진 않지만 십오, 십육, 십칠 년도에는 전세 가격이 워낙에 올랐고 매매 가격이 오르지 않아서 어, 반포나 동부이촌동만 해도 이억이면은 어, 전세를 끼고 살 수 있었고, 그 외 지역들은 일억 정도면은 서울 지역에서도 전세를 끼고 집을 사둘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억 넣고 가격이 일억이 오르면 수익률 백 퍼센트가 되는데, 지금은 뭐 십억 넣고 가격이 일억 오르면 그거는 시-, 수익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건데, 그런 이야기는 쏙 빼고 반등할 거다, 그리고 뭐 미국이 금리를 뭐 그만 올릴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제가 거기에 대한 비판을 많이 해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런 업자들이, 한낱 업자들이 어 미국의 금리 인상 여부를 예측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어쨌든 십억 원이라는 돈이 융통이 되는 사람이면 저는 아파트 입주권을 추천했습니다. 분양권과 입주권이 있는데, 흔히들 뭐 이제 분양권은 이제 일반 분양이라든가 이런 걸 받았을 때 나온 그거를 거래하는 거고, 제가 말하는 건 입주권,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 조합원들 분양 권리인 입주권을 거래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이유는 신축을 사는 권리를 취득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신축을 좋아하는 지금 트렌드에서 어, 최신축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부동산 사이클상 가격이 내려왔다 올라가는 시점에 신축이 또다시 주도할 텐데 이 사이클에 맞춰서 입주를 할 수 있다. 입주권 자체는 만약에 갖고 있더라도 당장 입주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실물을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사이클까지 타이밍이 맞아떨어질 수 있다는 거고, 마지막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무슨 말이냐면 어, 이렇게 목돈을 들고 와가지고 거래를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수요가 적고, 수요가 적으니까 당연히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기존 매매 물건 대비해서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지금은 부동산 시장은 재미없는 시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뒤늦게 업자들이 탄생해서 소액 투자 강의니 뭐 생활형 숙박시설 사라, 뭐 지식산업센터 사라, 그리고 뭐 누구는 뭐 임장, 뭐 임장을 같이 다니는 강의 만들고 뭐 이러는데, 그런 거를 굳이 하시긴 아닌 것 같고, 수익을 노릴 거면은 결국에 뭐 주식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티에프 중심으로. 근데 그거는 뭐 각자 선택할 일이고, 지금은 저는 어 투자 관점을 떠나서 인생 관점에서 전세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기 때문에 이 여건을 활용해가지고 나의 직장 근처에 거주하면서 근로소득을 축적할 수 있는, 그러면서 업무 실력이나 뭔가 내가 좀 더 역량을 키우는데 투자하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지, 애먼 부동산 시장에 돌아다니면서 굳이 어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그런 떡상장을 기대하는 거는 이미 철이 지났다. 그런 시즌은 이제 오지 않는다. 와도 한참 후에 온다. 어쨌든 이 시즌이 끝났습니다. 끝났고 자꾸 미련을 못 버리고 어 죽은 아이 모 만지듯이 계속해 어떻게든 뭐 살아나겠지 살아나겠지 하는데, 이 시장은 어 한 텀이 끝났고요. 다음 텀이 올 때까지 다시금 시작되는 그런 시즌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어 뭐 요즘 봄이고 황사가 너무 심해서, 아, 어떤 분들은 <clears throat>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얼굴이 너무 빨가니까 뭐 술 먹지 않았냐라고 지인들이 물어보는데, 그게 아니고 황사가 너무 심해서 이 나이를 먹으니까 서른 후반을 넘어오니까 이 알러지가 올라오면서 얼굴에 붉은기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봄철에 이게 이런 알러지들이 고착화되는 것 같아서 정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어쨌건 간에 어, 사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어, 뭔가 열심히 이뤄가면서 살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벌써 일 분기의 첫 달이 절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어, 뜻깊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